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6월 24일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까지 말씀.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야라, 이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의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에는 제사장 가문과 나머지 레위 사람 가문을 24반차로 나눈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1절에서 19절까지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을 24반차로 나눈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 1절에서 6절까지는 엘르아살과 이다말 제사장 계보가 나오고 7절에서 19절까지는 제비를 뽑아 24반차 제사장직을 배분한 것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20절에서 31절까지는 레위 자손 중에 제사장 가문 외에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들도 제사장처럼 제비를 뽑아 나누었다고 나옵니다. 23장에서 레위 자손 전체 아론과 모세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포함해서 다룬 후에 24장에서 먼저 제사장 가문을 다루고 이어서 나머지 레위 자손을 다룹니다. 나머지 레위 자손이라고 했습니다마는 이 사람들은 성전에서 제사장을 직접적으로 돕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제사장 직분은 오직 아론 자손에게 맡겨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론의 아들 중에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 그리고 이다말 자손이 8명 있었지요. 그렇게 총 24명의 우두머리가 제비를 뽑아 직무에 임하는 순번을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24반차라고 하는데 반차라는 말은 1반, 2반, 3반 이렇게 반을 정하여 그 차례에 따라 1번, 2번, 3번 이렇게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제사장 가문을 제외하고 나머지 레위 자손, 즉 제사장을 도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 역시 제비를 뽑았습니다. 이는 제사장처럼 레위 자손 역시 24반차로 나뉘었다는 것이지요. 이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말이 있는데 피차 차등이 없다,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다라는 말이겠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아론의 아들 중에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죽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남았습니다. 다윗 당시에 엘르아살 자손 사독과 이다말 자손 아히멜렉이 제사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고 이다말 자손의 우두머리가 8명이라고 했죠. 그러면 엘르아살 자손이 훨씬 세가 크니 우리가 더 중요한 일을 하겠다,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겠다라는 식의 반응이 나올 수도 있는데, 다윗은 피차의 차등이 없이 공정하게 직무가 나누어지도록 제비를 뽑습니다. 그런데 여기 19절에 아론을 도왔다라는 말은 아론의 손에 의해 라는 말의 잘못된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19절의 원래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론의 손에 의해 전달하신 규례대로 라는 의미입니다. 제사장 가문을 제외한 나머지 레위 자손을 뽑을 때도 제비를 뽑습니다. 이는 제사장 가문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레위 자손 각 가문 사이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일 뿐 아니라 제사장 가문과 레위 자손 사이가 다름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다라는 것은 이 모든 일에 특혜나 불이익 없이 공정하게 일이 맡겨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제비를 뽑았다라는 것은 이 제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음을 보여줌으로써 각자에게 맡겨진 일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것이지요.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교회 직무를 맡은 자 사이에 피차의 차등이 없습니다. 아론 자손만 제사장을 맡은 것처럼 교회 직무에 제한이 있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에 따라 직무를 맡기도 하고 맡지 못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것이 사람의 높고 낮음이나 직무의 귀함과 천함은 아닙니다. 교회 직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따라 맡는 것이 옳고, 그러므로 각각의 직무 사이에 또 같은 직무를 맡은 자 사이에 피차 차등이 없습니다. 쉽게 말해 목사와 장로와 집사 사이, 또 목사와 목사 사이에 차등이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 직무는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것입니다. 어느 가문은 자손이 많고 어느 가문은 자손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제비를 뽑아 직무를 맡았고 장자와 막내가 다름이 없었지요. 당시 제비를 뽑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제비가 아닌 다른 방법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그 뜻을 보이시고 있고, 그러므로 우리는 그 결과를 하나님 뜻으로 믿고 부르심에 순종함이 옳습니다. 큐티 힌트, 공평하게 맡기신 일을 정하신 규례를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6월 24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